자, 지금부터 멜버른 먹방을 시작합니다. 첫날과 마지막 날에 먹은 두 번씩 먹은 딤섬집입니다. 야라강 강변에 있는 스테이크 집입니다. 스테이크 종류가 많아 고르기도 쉽지 않습니다. 멜버른에서 유명한 브런치집입니다. 바삭하게 만든 샌드위치가 참으로 맛있습니다. 햄버거는 빵이 조금 질깁니다. 전체적으로 카페가 너무 운치 있고 맛도 좋고 참 좋습니다. 여기는 피츠로이 지역인데 집마다 이렇게 그래피티가 그려져 있습니다. 아마 자유롭게 그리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한국에 있는 현대식 카페와 매우 유사합니다. 세계적인 추세인 듯 합니다. 이곳은 크루아상 전문점입니다. 이곳은 그냥 물과 탄산수를 제공합니다. 잠시 벽면 그래피티를 감상해 보시죠. 멜버른 건물은 같은 건물이 없습니다. 건물 사이사이가 너무 멋있습니다. 좋아하는 쌀국수집에 왔습니다. 맛은 있었는데 양이 많은 편이 아닙니다. 오션 로드에서 먹은 피시앤칩스와 라자냐, 그 중간에 먹은 푸드코트에서 먹은 중국 음식, 수시로 해리포터가 오르고 내립니다. 아마도 해리포터 타고 출퇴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부럽습니다. 숙소에서도 여러 음식을 해먹습니다. 스테이크, 삼겹살, 연어, 스시, 컵라면 등등입니다. 여기는 호주 전통 브런치집입니다. 음식이 대체로 맛있고 색다른 경험입니다. 보타닉 가든에서 산책을 즐깁니다. 보타닉 가든 안에 있는 카페에서 커피를 즐깁니다. 빅토리아 마켓에서 여러가지 종류의 간식들을 즐깁니다. 여기는 아마도 베-, 멜버른에서 최대의 카페, 최고의 카페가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종류의 디저트가 즐비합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 선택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멜버른에 있는 동안 한 이틀 동안 약간 비가 오고 나머지 날씨는 매우 맑고 좋았습니다. 런던에서 맛있게 먹었던 파이브 가이즈는 기대를 너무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별로였습니다. 먹기 위해 또 산책을 합니다. 산책하고 먹고 또 산책하고. 급 짜파게티가 땡겨 마트에서 짜파게티를 사와 돼지고기와 계란을 섞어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말레이시아 음식은 맛도 좋고 한국인의 입맛에 딱입니다. 골목골목이 사진을 찍으면 너무나도 운치 있고 멋있게 나옵니다. 먹자 골목 안에 있는 카페입니다. 공항버스가 하차하는 서든 크로스 역은 많은 사람들이 이동합니다.
Anticipated. Get in before anyone else, Archie. That's it, Archie. That's the first one. Come on.
맛도 좋고 가성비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최고의 식당입니다.
야라강 강가에 있는 크라운 호텔에서 펼쳐지는 밤마다 펼쳐지는 불쇼입니다. 호주는 벌써 크리스마스를 준비합니다. 한여름밤의 크리스마스입니다. 야라강 강가에서 펼쳐지는 개인 불꽃쇼를 보며 저는 이만 퇴근합니다.